여러분, 요즘 너무 힘드시죠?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오프라인 사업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일반 음식점보다 배달 음식점이 크게 늘어나고 있고 매출도 잘 나오고 있답니다. 오 인 이상 집합금지 때문에 음식점이나 카페에 가지 않고 집에서 홈파티를 즐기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진 것도 사실입니다. 인테리어 회사나 가구 회사가 지금 시기에 맞춰 호황기를 맞이한 것도 다 이러한 이유 때문이죠. 예전에는 이사를 새롭게 가거나 인테리어를 특별히 바꿀 때만 가구를 교체한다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요즘은 재택근무 인구가 늘어나면서 나만의 홈피스 만들기라는 주제로 집안을 오피스 겸 가정집으로 꾸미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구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기 시작했답니다. 마켓비는 현재 장기적으로 마켓비와 협업할 비즈니스 파트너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초기 자본금이 부족해 사업을 하고 싶었지만 꿈을 접어야 했던 분들이나 자본금은 있는데 무슨 사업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 꼭 주목하세요. 현재 마켓비는 다양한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파트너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본력이 부족하지만 다양한 아이디어가 넘치는 분들에게는 마켓베네핏 공동구매를 추천드립니다. 평소에 에스엔에스를 활발하게 하시는 분들은 마켓비 제품에 대한 설명과 사진을 많은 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올린 피드나 게시물을 보고 소비자가 마켓비 제품을 구매를 하면 거기에 따른 수수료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마켓베네핏과 공동구매를 진행하여 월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자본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은 위탁 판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개인 쇼핑몰이 있다면 마켓비 가구로 창업하는 건 어떨까요? 계약금 백만 원으로 초소자본 창업이 가능하며 사입, 재고, 부담을 비롯한 손해 염려가 전혀 없다는 것이 매력적입니다. 이미 마켓비는 브랜드 인지도가 있어 초보 창업자도 월 매출 최대 삼억 원 이상 가능하답니다. 실제로 월 매출 삼억 원 이상 수익 내고 계신 분들이 많답니다. 판매 가능한 채널은 온라인 스토어나 오프라인 스토어가 가능하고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과 마켓비 위탁 판매를 접목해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요즘 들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평소에 마켓비 가구에 대해 잘 알고 있고 요즘 소비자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대리점 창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켓비 가구는 타 가구 브랜드에 비해 비교적 가격면에 매우 합리적이고 품질 또한 보장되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소구할 수 있는 포인트가 굉장히 많답니다. 참고로 마켓비는 가맹비, 로열티, 여신담보, 교육비 모두 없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마켓비 본사에서 탄탄한 마케팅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온오프라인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점주분들에게 공격적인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든든히 지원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마켓비 셀러 프로그램에 참여해 많은 수익 얻어가세요.